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화면의 문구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. 자, 만나서 반갑습니다. 데단장입니다. 몬스터헌터 와일즈 역전왕 레다우 출시 이후 해머, 아 해머란다, 쌍검 커스텀 영상입니다. 어, 일단 바로 설명하도록 하죠. 일단 아, 무기는 <clears throat> 당연히 아티어고요. 머리는 레다감마 고어 베타, 레다감마 고어 알파입니다. 그리고 레다감마 폭격의 호석, 복장은 아무거나 쓰셔도 되고요. 장식주는 뇌강 속회 명검 장인. 원래는 다래주를 썼었는데 어, 회심이 아무래도 백 퍼센트가 안되기 때문에 그냥 명검으로 다시 바꿨고 초심주 채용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방어구 장식주는 이렇게 썼습니다. 한광주 두 개 이렇게 채용해 주셔야 되고 나머지 이렇게. 자, 스킬 보자면은 슈퍼회심, 뭐 이거 무기는 패스하고, 약점 특효 오 레벨. 쌍검은 약점 특효를 써야 돼요. 어쩔 수 없어요. 어, 써야 되기 때문에 회심, 혼신을 못 써먹으니까. 약특 오, 도전자 삼. 도전자도 뭐 오 레벨 채용보다는 그냥 삼 레벨 정도 채용을 해가지고 저거 쓰는 걸로 하고, 그 다음에 스급회 삼, 기절내성 삼, 이거 신발에 붙어있는 거고, 무아지경 삼, 그리고 체술은 이제 고어 알파에 붙어있는 거고, 회피 성능 이, 회피거리업 이, 연격, 혼신. 혼신은 아마 육 단, 아, 근데 좀 애매해요 솔직히. 그래서 그냥 사실상 없는 격이고 요렇게 채용을 했다. 그러면은 이제 또 그런 얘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. 어, 레다우 허리를 채용하면 되는 거 아니냐, 호, 힘의 해방. 근데 저는요, 일단은 <laughs> 힘의 해방은 좀 저겁니다. 물론 티에이, 요즘 뭐 티에이 영상 보면은 저거 있긴 한데, 하, 그까지 설명하기 좀 너무 길긴 하지만 어쨌든 솔직히 힘의 해방 이 저것은 저는 그냥 이론상으로는 당연히 고점이지만 어, 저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고요. 그래봤자 어, 이 힘의 해방 이밖에 안, 못 챙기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채용했고, 그리고 쌍검 같은 경우에는 회심을 땡겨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혼신을 쓴다면 모르겠는데 허리도 심지어 힘의 해방에 혼신 속해도 없는 거라서 사실상 쌍검은 아직까지는 암흑기다 어, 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성능, 혼신을 못 써먹는 무기는 전체적으로 암흑기란 느낌이고, 어쨌든 이렇게 채용을 했다는 거 좀 설명이 길어지는데, 자, 그러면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자면은 무기는 속성별 스펙입니다. 범용, 범용은 솔직히 잘 안 쓰긴 하는데 범용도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기초공 이백, 회심 이십오, 예리도 두 번, 이 경우의 수는 이렇게 나와 있고, 기기기기 얘네나 뭐 이렇게 안 쓰는 이유는 경우의 수가 작습니다. 그러니까 위에처럼 이렇게 뭐 회회회 기기 이렇게 아니라 무조건 기기기에다가 또 기기기 얘 뭐 이렇게 붙여야 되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적기도 하고, 리세마라 치터 아니면 힘들어서 쓰기지도 않, 어, 힘들어서 안 씁니다. 아무튼 그리고 참고로 뭐 이거 저거 쓴다고 해서 오 분, 팔 분이 오 분으로 줄, 그럴 정도로 다이나마게 줄진 않는다. 음식은 머드 슈림프, 회성 이, 도스, 회성 삼. 어, 회성 삼 먹는 게 웬만하면 좋고요. 파밍하는 방법은 유-, 데단장 유튜브에 있으니까 이것도 적어놔야겠네. 그리고 이제 이번 왕다우 삼 셋을 기반으로 한 커스텀은 기존 커스텀보다 상위 호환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 몇 개 안 만들었던 것 같긴 한데, 상위 호환이거나 편의성이 더 증가하는 정도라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다. 자, 커스텀 특징입니다. 커스텀 특징은 왕다우 삼 셋, 최대한 근성 안 터지게 공격력 버프 유지해주고요. 공격력이 꽤 증가하기 때문에, 어, 고어보다 낫죠. 고어 사 셋. 반각 디버프이 있어도 방어 다운 버프급은 아닙니다. 그래서 못 써먹을 정도는 아니다. 설령 근성이 터져도 방어 플러스 내성 버프가 생겨서 생존력에 도움이 돼서 뉴비한테도 최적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회거 이. 어, 개인적으로는 어떤 무기든 회거는 있으면 좋다고 생각해서 레다우 장갑이 좋다 생각합니다. 음. 몬헌은 푸에가 아니라 회피거리 조절. 물론 이제 쌍검 같은 경우에는 푸에를 좀 써야 되긴 하죠. 근데 어, 이제 회성, 그래서 회성을 챙긴 것도 있고, 어쨌든 그래도 최대한 공격 안 맞는 범위로 빠져나가거나 거리 좁히기용, 그리고 회거업이 없이 두 번 굴러서 소모되는 스태미나량을 한 번 구름으로 인해서 이제 스태미나 소모량을 줄여주는 역할도 되고요. 아무튼 어, 해, 쌍검한테는 해당 사항이 없지만, 어, 혼신 유지 등이 생각보다 중요하다. 그래서 어쨌든 회거를 좀 찬양하는 시간이었고, 스급회 삼. 아, 스급회 삼 같은 경우에는 뭐 쌍검한테는 더 말할 필요도 없죠. 뭐, 물론 이제 강주를 채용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, 뭐 지금 보시다시피 일 슬롯이 없기 때문에 일 슬롯도 거의 쥐어 짜내는 수준으로 적어있기 때문에 아무튼 이렇게 채용을 했다는 거. 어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. 쌍검은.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